왜 이래 또 여기까지 와가지고.
아니 마음이
정성이 알았어.
대한민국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으로 타락하고 죄악에 머물 때 하나님께서는 여지없이 회초리를 드셨던 일을 기억
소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청년들의 가슴속에 주님의 노래가 텅텅 비어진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교회를 주님 기억하시고 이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교회의 아름다운 신앙들이 다음 세대를 향하여 잘 전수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땅의 10대 사랑하는 청소년들을 기억하시고 이 땅의 20대 청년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가슴속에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땅
사람은 본처로 앉아있지만 아이를 낳을 수 없고 서서히 밀려가면서 여러분 새로 아이를 낳은 불러온 돌은 박힌 돌을 빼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통증이 오기 시작합니다. 한나는 여러분 버려진 여인처럼 되고 남편이 사랑한다고 말을 하면 할수록 브닌나는 더욱더 이 여인을 핍박합니다. 조롱합니다. 때로는
1950년 6월 25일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같은 민족끼리 총을 겨누는 비극. 6.25 전쟁으로 국군 100만 명, 연합군 15만 명, 민간인 250만 명 사망, 50만 명의 미망인과 고아가 발생했습니다. 6.25는 끝났지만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2010 연을 마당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육군 34단 군악대의 행진곡에 맞춰 교단기와 이 기도대성회는 6.25 전쟁 60주년을 맞이하는 호국의 달 6월에 이 민족의 평화와 부흥을 꿈꾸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합동교단이 만든 기도운동입니다. 135개와 국제노회와 12,000교회가 자발적으로 함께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교단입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와 선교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용영 박사는 한국 교회는 새벽 기도를
감사합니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기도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다시는 이 땅에 6.25와 같은 피밀이 나는 전쟁 없도록 성령께서 권능으로 막아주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휴전선을 무너뜨려 주옵소서. 성경에 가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동강가에서 모란봉에서 하나님 아버지 3일 경기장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야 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들었던 서울 시민과 이 남한 땅에 평화롭게 지내던 모든 민족은 원인 모를 호성과 총성에 놀란 가슴으로.
영성이 살아있는.
기독교인의 리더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수많은 인재를 양성. 하나님의 거룩한 뜻 가운데서 기도한국이 3회째를 맡고 있습니다.
거나 굴하지 않습니다. 죄와 사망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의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기도하는 민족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리한즉.
아멘. 우리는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해서 왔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왔습니다. 세계 유일한 분단 하여 세계 화약고를 조장하고 있는 우리의 조국을 위하여 이 자리에 기도하러 왔습니다. 우리의 조국은 참으로 상처가 많은 나라입니다. 우리 민족은 너무나 아픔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민족입니다. 그래서 그 함석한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마다 부흥되게 하여 주옵소서. 총회 산하의 상비부와 특별위원회를 축복하시고 맡은 분들마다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총회 산하의 총신과 대신과
길자연 목사님과 따님 길안나 교수님 나오셔서 한번 인사해 주시고 카메라 기자들은 빨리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한국 2010 3회 올 때마다 은혜로운 잔치가 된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하합니다. 기도의 잔치를 열어 한국교회가 살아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잔치가 된 것을 축하합니다.
회개의 잔치를 열어 하나님의 은총을 앞당기는 잔치가 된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하합니다. 회복의 잔치를 열어서
시간도 줄어들어 연말연시면 인산인해를 이뤘던 기도원들이 애물단지로 전락한 이 시대에 잠실권에서 기도의 핵폭탄을 터뜨려 주므로 한국
흔들림 없는 신앙과 믿음으로 한국교회를 이끌어온 여러분들의 헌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속의 선진 인류 국가로 발전해 갈 수 있도록 끊임없는 기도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충만하길 기원합니다. 2010년 6월 20일 대통령 이명박.
주시옵기를 축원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합동교단의 기도 제목인 500만 성도 전도운동과 이만교회 설립으로 한국교회 부흥의 앞선 기관이 교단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CTS도 이와 함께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하며 전 열방을 향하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선교로도 독려하겠습니다. 본 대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서정배 총회장님과 김상봉 부총회장님, 길재한 대회장님과 정삼지 위원장님과 오정현 준비위원장님, 그리고 많은 위원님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축하를 드립니다.
명은 두 교단이 함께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이루어야 할 우리의 운명적인 과제라고 믿습니다. 계속되어지는 기도 한국을 통하여서 한국교회가 다시 깨어나고 살아나고 민족의 교회가 다시 한번 그 영광이 회복되게 될 줄로 믿으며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가 응답됨을 축하드립니다.
그런 다음 다시 공부하기 위해서 미 하버드대 철학 박사 과정에 가 있는 동안에 6.25 한국 전쟁이 발발한 것입니다. 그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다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촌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저들의 신음소리와 한숨소리가 귀에 쟁쟁합니다. 이런 재난이 우리에게 없음을 감사하기 전에 그들을 향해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목마를 때 물을 주지 아니하였고 내가 굶주릴 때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노라 하고 주님께서 책망하실까 두렵습니다. 내 이웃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 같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 눈을 들어 저들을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저들의 신음소리를 듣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이렇게 직접 실물을 보이게 해드려서 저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화면하고 실물하고는 정말 차이가 나는 게 저거든요.
오늘 정말 여러분의 이 기도가 하늘을 열 것 같았습니다. 정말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신앙인지 믿음인지 저는 잘 모르지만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실 보통 그 무대 저희 집은 저는 믿음을 가졌지만 언니를 전도 못했고 동생을 전도 못했고 그냥 종교라는 거는 그냥 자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 믿음 서로 그 종교에 대한 그 뭐랄까요, 그냥 그 매너를 갖춰준 거죠. 그랬는데 가는 도중에 정말 저희 험한 십자가 내가 사랑한 주가 흘리신 보혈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함을 받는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 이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 영광 다 버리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노사연 씨, 김부송 씨 가정에 임했던 그런 하나님의 축복과 김장 목사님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이 시간에 여러분 한마음으로 앉으시면서 다 한마음으로 약간 오른쪽으로 여러분 몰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세 발자국.
모든 열방
과연
하나님께 올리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도한국은 하나님께서 나라를 살리고 교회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예비하신 축복의 성회라고 믿습니다. 제3회째를 마칩니다. 이번 대회 때 올려드린 모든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로 나라가 안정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셔서 시대적 사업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국 교회가 특별히 우리 교단이 이번 기도성회로 큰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크게 부흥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기도 제목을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축복하시기 위해 모처럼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기도 한국에 계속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년에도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한국 2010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애써주신 우리 총회장님에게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번 회기 우리 총회 임원들께서 많이 애써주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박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또 우리 목사님들이 이렇게 애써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교인들도 모아주시고 헌금도 해주셔서 기도한국 2010이 성황리에 마치게 됐습니다. 목사님, 장로님 고맙습니다. 한번 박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또 특별히 우리 기도한국이 오늘 있을 수 있도록 제3회째 대표위원장이신 길자연 목사님께서 물심양면으로 너무나 수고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지난 1년 동안 저희 서기이신 김인기 목사님 교회 일보다도 이 일에 사명을 가지고 너무너무 애써주셨습니다. 우리 또 총무이신 박원영 목사님도 너무너무 애써주셨습니다. 우리 실행위원들 너무너무 애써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특별히 오늘 저기 마지막 시간까지 새에덴교회 2,000명의 찬양대들 오케스트라가 세 번째 크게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송항성 목사님과 새에덴교회 감사드립니다.
또 있습니다. 준비위원장으로 수고하신 제작의 정성진 목사님 감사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설교해 주신 송태관 목사님, 그 다음에 장홍색 목사님, 송항수 목사님 감사의 박수로 부탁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총무로 수고해주신 옥성순 목사님 감사의 박수를 부탁하겠습니다.
예, 또 보이지 않게 오늘 헌금위원으로 주차위원으로 안내위원으로 너무너무 많이 여러분 교회에서 애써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있기에 기도한국이 계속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하여 위대한 기도한국의 창조를 위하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교회 기도가 살아있을 때는 교회가 부흥됐습니다. 그리고 경제가 놀랍게도 똑같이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을 잃어버렸을 때 한국교회가 정체됐고 경제성장이 멈췄습니다. 이 어려운 때 기도한국을 하나님이 예비해 주셨습니다. 내년 기도한국을 위하여 오늘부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년에는 더 큰 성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한국이 한국을 살립니다. 기도한국이 한국교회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본대 부대장이시고 본교단 부총회장이신 대한교회 김삼봉 목사님 축도로 기도한국 2010의 모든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2010 기도 한국 이곳에 참석한 모든 분들 위에와 우리 합동측 모든 교회 위에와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Disciples 수고했습니다. 격려 수고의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시고 내년 기도한국을 위하여 지금부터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제2차 명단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세계 명단과 2-3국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본 사람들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우리 여기 줄 서 있는 거 아니에요?